1레인 배정음, 2레인 김은호, 3레인 이훈희, 4레인 유성민, 5레인 신효준, 6레인 이시은, 8레인 김주훈 선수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입장하겠습니다.
자, 우리 4레인의 유성민 선수 1학년 선수예요. 자, 그리고 배정은, 그리고 이시온, 김주훈 선수, 우리 1학년 선수들 좋은 기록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자, 앞으로 같이 또 성장해 나갈 선수들이거든요.
경기수서 313-2 남자 중학부 자유형 800m 결승 1레인 배정은 경기 태계원, 2레인 김은호 서울신일,
그렇죠.
저런 경쟁자가 있는 게 참 지금은 싫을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좋은 원동력이 될 겁니다.
3레인 이훈희 경기 신성,
그렇죠. 자, 아시겠지만 경쟁자에서 나중에 되면 정말 좋은 친구 됩니다.
4레인 유성민 광주체육,
맞습니다.
5레인 신효준 경남토월,
둘도 없는 친구가 될 거니까 그래도 지금 이 시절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선수들, 중학생 선수들.
6레인 이시온 강원체육, 8레인 김주훈 경북경산.
같이 성장하면 진짜 너무 친하게 지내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둘도 없는 친구가 되고요.
네.
평생 남은 친구가 되죠. 자, 우리 좋은 관계 유지하면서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예선 마지막 경기입니다.
일단 앞선조에서 박종우 선수가 대회 신기록을 수립했다는 것은 이렇게 금메달 싸움이 박종우 선수와 해야 된다는 얘기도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지금 댓글에 배정음 화이팅, 또 성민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화이팅, 고모가 응원한다고 또 댓글도 달아주셨습니다.
네. 자, 여유가 느껴지지만 상당히 빠른 수영으로 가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맞습니다. 여유 안에 감춰져 있는 무서운 속도입니다.
그렇죠. 자, 우리 오레인의 신효준 선수, 토월중학교 신효준 선수. 자, 양쪽 호흡을 다 구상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현재는 왼쪽 호흡 잘 하고 있죠.
그렇죠.
100m 구간 턴을 했습니다.
턴이 상당히 강한 선수고요. 자, 성민이 어제 이어서 오늘도 화이팅, 고모가 응원하고요.
네.
성민이가 누구죠? 아, 4레인 유성민 선수, 강원체육중학교, 그 다음에 우리 배정음 선수도, 그다음에 유성민 선수, 이훈희 선수, 즐기라고 우리 신성중학교의 이훈희 선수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진짜 즐기는 사람 이길 수 없습니다.
그렇죠.
<laughs>
그 즐긴다는 게 아마 이 선수들은 거리도 알고요.
네.
어느 지점에 힘들 것도 알고요. 그리고 항상 선수들은 느끼겠지만 결승 30분 전 가장 떨리는 순간이죠.
아, 그쵸. 이제 수영복을 올리면서 선수들이 별의별 생각을 다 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아마 각자만의 생각이 있을 겁니다. 그날의 운수가 잘 맞으면 오늘 잘하겠구나.
네.
뭔가 하나가 꼬이기 시작하면 아, 오늘은 안 되겠구나라는 자기만의 직감이 있을 겁니다.
<laughs> 맞습니다. 또 직감뿐만 아니고 선수들이 좀 그런 불안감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징크스 같은 것도 많이 가지더라고요.
그렇죠. 자, 징크스 그날 그 기록이 잘 나왔을 때 입었던 옷을 입는 선수도 있고요.
그렇죠. 또 그 노래를 듣는다던가 하는 그 루틴대로 행하죠.
그렇죠. 그리고 그 수영복을 끝까지 그 특정 브랜드의 수영복을 고집하는 선수들도 있고요.
맞습니다.
쉽게 바꾸지는 못하더라고요. 수영복을.
저도 특정 그 브랜드를 좋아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특히 또 성인 선수들이 되면 쉽게 바꾸지 못합니다. 그 브랜드의 그 수영복만 고집을 하게 되더라고요.
맞죠. 그러니까 남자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무릎까지 오지만 우리 여자 선수들은 이제 위에 원피스 느낌으로 이제 수영복 입다 보니까 어느 건 어깨가 편하고 어느 건 허리가 좀 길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또 어느 건 내 체형에 딱 맞는 느낌이 들고 해서 또 그렇게 브랜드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이 수영복이 어떻게 보면 한두 푼이 아닌데 또 지원해 주시는 학부형님들이나 학교 이런 분들이 있어서 또 선수들이 경기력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렇죠. 저희가 학교에 있다 보니까 학교의 수영복이 가격이 이 정도다, 여자 수영복이 이 정도다라고 얘기하면 다들 놀래죠.
아, 그쵸.
뭐 수영복 하나에 뭐 그 정도 가격을 하느냐고 하는데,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어떤 구매를 하게 되고 입게 되면 어쨌든 좋은 기록, 메달까지 나오는 경향이 생기니까 더더욱 좋죠.
<gasps> 그렇군요. 맞습니다. 지금 이 선수들도 본인이 그 염원을 담아서 수영복에 기를 보내서 아마 입고 시합을 뛰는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렇죠. 이제 뭐 방수 수영복, 처음에는 방수 느낌이라고도 얘기도 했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지금은 뭐 첨단 수영복이 뭐 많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수영복 규제가 생기면서 기록도 어느 정도 이제 좀 평준화가 좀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선수들도 뭐 수영복 입는데 예전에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긴 했는데 이제 자주 입어버릇 하니까 시간도 좀 단축이 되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요령이 생긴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우리 신효준 선수와 유성민 선수가 지금 페이스 유지하면서 좀 서로를 의식하면서 지금 레이스를 펼치고 있고요.
그렇죠. 자, 3레인의 이윤희 선수도 따라갑니다.
이제 400m 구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400m 앞선 선수가 4분.
네, 4분 21초 16의 기록으로 턴을 했거든요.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4분 10초고요. 자, 후반에 더 올라갈 수 있는지, 그 정도의 기록으로 턴을 하는지.
네, 일단은 조금 비슷한 기록대로 턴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서 조율하면 안 돼요.
네, 21초 10.
자기만의 레이스를 이어갑니다.
지금 박종욱 선수는 저 밖에서 굉장히 긴장된 모습으로 바라볼 것 같습니다.
그렇죠. 대신기록을 세웠지만 이제 선수들이 그렇죠.
비슷한 기록으로 이제 턴을 했거든요.
비슷하니까. 자, 아마 그 선수는 여러 가지 생각을 박정우 선수는 많이 할 겁니다.
<laughs> 네, 어떤 마음일지 좀 이해가 가네요.
네.
자, 이렇게 경기를 뛰는 선수들은 또 본인의 레이스에 집중해서 이제 중후반 페이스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박정우 선수의 마음 제가 10분 이해하지만 말씀은 드리지 않는 걸로 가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할말 하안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그 말뜻을 몰랐는데 듣고 나니 알겠더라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할 말 한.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500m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훈희 선수도 많이 올라갔고요. 유성민 선수, 그 다음에 신효준 선수.
네, 그리고 이제 배정음 선수, 김은호 선수, 김주훈 선수, 이시은 선수까지 그래도 화면에 보이진 않지만 본인만의 레이스 잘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우리 500m 턴 할 건데요. 자, 턴 들어갔습니다.
500m 5분 27초 53. 아, 지금 두 선수가 이렇게 되면은 금운동 싸움이 저기서 일어나나요?
그렇죠. 아, 앞선 기록도 워낙 좋은 기록이라서.
네, 또 이훈희 선수가 언제 틈을 타고 올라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요 세 선수들 우리 예선 마지막 경기, 결승 경기 재밌게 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아직 힘을 쏟지 않는 느낌이고요. 그대로 연결해서 가는데 누가 먼저 작전을 올려서 여기서 올라갈지 보겠습니다.
자, 거의 동시에 턴을 했죠. 자, 그리고 뒤를 이어서 이훈희 선수도 턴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이훈희 선수 아직 파워 있어요.
네, 저대로라면 끝까지 밀고 갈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유성민 선수 여유 있고요. 신윤 선수 의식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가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뒷그룹의 4명의 선수들도 턴을 완료했습니다.
네. 자, 이제 돌아가면 600m 가겠습니다.
자, 이제 고지가 눈앞에 보이죠? 200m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우리 유성민 1학년 선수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200m 남았는데요.
네, 유성민 선수, 신유준 선수, 이훈희 선수. 이훈희 선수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네. 자, 이제 거의 선두그룹 1번으로 가는데요.
네.
자, 강원체육중학교 1학년 선수, 신성중학교, 토월중학교. 자, 학교 명예도 있지만 본인의 캐리어 싸우려면 지금부터 작전대로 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150 남았는데 여기서 작전 올라가겠죠? 자, 턴. 자, 누가 먼저 올리는지 보겠습니다.
네. 7분 7초대 기록으로 3명의 선수가 턴을 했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경우가 있었나 싶었는데요.
아, 이렇게 되면 금운동이 이제 또 터치 싸움으로 나눠지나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4등까지.
이제 마지막 올라가면 100m 남았는데요.
지금 이훈희 선수 어느덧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이훈희 선수가 한 발짝 한 발짝 올라갔습니다. 자, 이제 종소리 들리겠죠?
네. 자, 4명의 선수도 이제 마지막 구간 향해서 가고 있고요.
자, 갑니다.
자, 이제 벌써부터 킥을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자, 누가 먼저 스프린트 스피드 올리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이훈희 선수 지치지 않는 모습으로 스퍼트, 와, 굉장합니다.
이윤희 선수가 네. 자, 이윤희 선수 웨이트 좋아요.
지금. 와, 굉장하고요.
자, 유성민 선수 놓치면 안 됩니다. 신효준 더 달려야죠.
자, 신효준 선수는 오면서 이제 왼쪽 호흡을 하면서 상대편 선수들과 마주보며 호흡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자, 후반에 몇 초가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나머지 4명의 선수들도 종소리 들었습니다. 이제 100m 남았고요.
유성민 선수, 자, 어제 금메달에 이어서 또 다시 하나를 가지고 가는지 보겠습니다.
자, 8분 48초 대를 아까 나왔거든요.
자, 무난히 여기서 1, 2, 3등이 나올 거는 같고요.
자, 신성중학교냐, 광주체육중학교냐.
자, 이윤희 선수가 올라가는데요. 유성민 놓치면 안 돼요.
이훈희 선수 보고 있습니다. 유성민 선수 보지 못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유성민 선수가 조금 앞서는데 터치 했습니다.
그래도 앞서고 있습니다. 와우.
자, 유성민 선수가 8분 40초 53의 대회 신기록으로, 이훈희 선수도 40초 96의 대회 신기록, 신효준 선수도 42초 23의 대회 신기록, 총 그러면 대회 신기록이 3개가 더 추가가 됩니다.
맞습니다. 3개가 추가되는 건가요? 아, 그러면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다 카운트로 다 계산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유성민 선수, 와,
어쨌든 세운 거니까. 자, 이렇게 되면
막판에 그래도 끝까지 유지했고요. 이훈희 선수의 뒷심 대단하네요.
자, 유성민 선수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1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2관왕을 가져갑니다.
자, 광주체육중학교 김지은 감독님 신나셨겠어요?
이것은.